안녕하세요, 담연입니다. 오늘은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리뷰 영상입니다. 일주일 정도 플레이를 해서 구십오 렙까지 키웠고 팔 티어 만개의 주인까지 잡았는데요. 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임 난이도는 전이, 황홀한 축복, 온도 상승 이런 버프류가 좀 있고 스킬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그에 맞게 스킬을 써야 돼요. 그래갖고 디아블로 포보다는 살짝 어렵습니다. 대신에 인기 빌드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걸 클릭하셔가지고 일괄 적용을 누르시면 빌드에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정보를 인게임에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킬 같은 것도 어떤 거를 써야 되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고 보조 스킬도 똑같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재능이라고 정복자 비슷한 게 있는데 이것도 어떤 거 찍는 게 좋은지 표시가 바로 돼요. 그래서 게임을 처음 하는 뉴비 입장에서는 상당히 쉽게 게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피오이나 라스트 에폭 이런 종류의 게임보다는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이 게임을 하면서 재밌었던 점은 난이도에 따른 보상이 확실하다는 것인데요. 게임에서 화폐는 최초의 불꽃 결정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드랍도 잘 안되고 아이템을 팔아도 몇 개 못 얻는데 난이도가 높은 컨텐츠를 할수록 드랍도 잘 되고 팔았을 때 얻는 수량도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성장하고 더 좋은 사냥터에 가고 더 돈을 많이 벌고 이게 계속 선순환이 됩니다. 이런 게 안 되는 게임도 많은데 토치라이트는 단계적으로 파밍을 계속 할 수 있어갖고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캐릭터 성장 요소인데요. 먼저 제작이 있습니다. 아이템을 클릭하신 다음 대장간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제작 탭으로 이동하는데 원하는 옵션을 두 개까지 고정할 수 있고 제작을 누르면 나머지 옵션은 랜덤하게 바뀝니다. 그리고 이거를 할 때마다 내구도가 조금씩 달아요. 원하는 옵션을 얻었으면 특정 옵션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구도가 소모됩니다. 이렇게 내구도가 다 소모되면 더 이상 제작을 할 수 없어요. 다음에는 가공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메인 옵션이 한 자리 비었죠. 그러면 옵션에서 메인을 선택한 다음에 원하는 옵션을 클릭하고 이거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내구도가 안 달아요. 크래프팅 관련해서는 이게 전부이고 장비 강화가 또 있습니다. 이름을 좀 잘못 지은 것 같은데 강화라기보다는 이 장비에 있는 에너지를 랜덤하게 바꿔주는 요소예요. 재련을 누르면 이렇게 에너지가 랜덤하게 바뀝니다. 에너지는 스킬을 착용하는 데 사용되는데 이게 높을수록 더 많은 스킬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락자 제노스, 타노스한테 가시면 장비에 침식을 할 수가 있어요. 침식은 한 번밖에 못하고 침식이 완료된 장비는 이렇게 침식화라고 뜨면서 더 이상 침식과 제작, 가공을 할 수 없습니다. 다섯 가지 중에 한 개가 랜덤으로 뜨고요. 공허가 걸리면은 아무 변화도 없고 오만이 걸리면은 여기에 있는 레전드 옵션이 하나 강화되고 카오스가 걸리면 이 수치가 랜덤하게 바뀌고 이런 식입니다. 이외에도 신격, 혼불, 히어로 추억, 그리고 이따가 과금 부분에서 말씀드릴 계약까지 다양한 성장 요소가 있는데 간단하고 적당히 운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과하지 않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엔드 컨텐츠는 이계를 메인으로 이 허공의 성도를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유령의 학살 아이템이 필요해서 드랍 정보를 확인해봤는데 전쟁의 신에서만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허공의 성도에서 전쟁의 신 관련된 걸 모조리 찍으니까 대부분의 이계를 진행할 때 전쟁의 신의 시련이 나왔고 오래 걸리지 않아서 유령의 학살 아이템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계를 메인으로 허공의 성도를 통해 다양한 엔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어요. 마치 식당에서 확실한 메인 요리가 하나 있고 다양한 서브 요리도 같이 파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부분도 잘 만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 핸드폰으로도 게임을 해봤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인데 출시한 지 오 년 정도 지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발열 없이 쾌적하게 돌아갔습니다. 이 정도면 최적화도 잘 된 것 같아요. 다음으로 편의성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인기 빌드를 통해서 게임 내에서 편안하게 빌드를 찾아볼 수 있고 필터도 있습니다. 공식 필터를 사용하셔도 되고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거래소도 잘 되어 있는데요. 유령의 학살 아이템을 검색하면 이렇게 뜨고 조건 검색을 통해 내가 원하는 옵션을 추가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민첩을 찾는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몇 이상만 검색을 할 수도 있어요. 민첩 오십오 이상 탐색을 시작하면 유령의 학살 아이템 중에 민첩이 오십오 이상인 아이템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가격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천 개 이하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은 이천 개가 안 되는 아이템만 표시가 됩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거는 아이템을 클릭하신 다음 좀 모르겠는 옵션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짝대기 세 개짜리 누르시면 드랍 정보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게임은 빌드 보는 것도 그렇고 따로 다른 사이트에 가서 무언가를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정보를 인게임 내에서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허수아비가 있어가지고 평균 디피에스, 측정한 시간, 디피에스별 최고치 이런 정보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 편의성 부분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보면 갓게임인데 문제는 과금이 상당히 맵습니다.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재화는 크리스탈이랑 크리스탈 조각이 있는데요. 크리스탈 조각은 업적 등을 통해 인게임에서 얻을 수가 있고 이 크리스탈은 오로지 충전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구백팔십 크리스탈에 십오 달러로 대략 천 크리스탈당 이만 삼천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크리스탈로 스킨, 그리고 스킬 스킨 등을 구매할 수 있고 부캐를 점핑시켜주는 시간 이동 캡슐, 거래소 진열대, 부활코인, 망각의 비약, 각종 확장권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뭐 솔직히 다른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요 부활 코인이 진짜 악질입니다. 토치라이트는 구십 레벨부터 조금씩 안 오르다가 구십오 렙이 넘어가면은 경험치가 진짜 안 오르거든요. 근데 죽을 때마다 경험치가 십 퍼센트씩 사라져요. 이 부활 코인을 네 개 쓰면은 사라진 경험치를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돈으로 바꾸면은 한 번에 천 원 정도 해요. 이게 아예 복구가 안 되는 게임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복구가 되는데 그게 돈으로만 되니까 죽을 때마다 게임사를 원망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크리스탈 조각을 통해서도 부활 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조각은 얻는 게 제한적이고 하다 보면 또 금방 다 쓰게 됩니다. 제가 지금 구십오 레벨에 막혀있는 것도 계속 죽어가지고 경험치가 안 올라가더라고요. 뉴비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처음부터 숙련자인 경우는 없기 때문에 뉴비 입장에서 보면은 이 부활 코인은 진짜 악질인 과금 시스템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문제가 되는 게 유료 캐릭터가 있어요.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이만 삼천 원 정도를 내고 이 캐릭터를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이만 삼천 원짜리 배틀 패스를 구매하면 되는데요. 배틀 패스를 구매하시면은 모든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좀 별로인 게 어차피 이렇게 해놓을 거면은 그냥 처음부터 안내를 그렇게 하지 괜히 멋모르고 유료 캐릭터를 먼저 결제하면은 나중에 이 배틀 패스의 존재를 알았을 때 사기당한 기분이 들 것 같거든요. 이것도 좀 아쉬웠습니다. 뭐 사실 게임이 무료다 보니까 과금이 배틀 패스 한 개만 있으면 그냥 게임비라고 생각하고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 부활 코인과 더불어서 정령까지 있다 보니까 썩 유쾌하진 않았습니다. 이 정령이 메인 과금인데요. 계약에 들어오시면 가운데 내환, 중간이 중환, 마지막이 외환 이렇게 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는 옵션이 엠피 자연회복 속도 증가시켜주는 옵션인데 여기에 정령을 넣으면은 이렇게 드롭 수량으로 바뀌어요. 이거는 모든 드랍을 말합니다. 여기 중환도 원래는 엠피 자동 회복인데 이것도 드랍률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원래는 받는 데미지 감소인데 이거를 이번 시즌 메인 컨텐츠인 기계 인형 컨텐츠의 보상을 올려주는 옵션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전설 정령은 내환, 중환, 외환 전부 바꿀 수 있고 영웅은 중환까지, 그리고 일반 정령은 내환만 옵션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니고 승급이란 게 또 있는데 같은 정령을 여러 마리 뽑으면은 이 정령 승급을 통해 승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승급을 하게 되면 계약 포인트, 계약을 활성화할 수 있는 포인트를 추가로 주고 외환 옵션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드랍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가는데 승급을 여섯 번 진행한 밥 먹는 무사 이 친구를 계약하면은 마지막 외환 옵션이 십사 퍼센트로 올라가고 옵션도 새로 생겼죠. 지금은 파밍이 주 목적이니까 엠피 회복을 드랍률로 바꿨는데 데미지가 필요한 컨텐츠를 한다고 하면은 이 드롭 수량을 다른 데미지 관련 옵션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과금에 따라 캐릭터 성능이 바뀌는 게 맞아요. Pay to win 요소가 좀 있습니다. 제가 이 앨리스 일 호를 뽑는데 한 칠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네, 그나마도 이제 한 번에 나온 거고 두 배 충전을 써가지고 그 정도 금액이 들어갔습니다. 원하는 정령이 안 나오고 두 배 충전이나 패키지도 없다고 하면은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갈 것 같아요. 폐지를 주어가지고 캐릭터가 강해지는 게 핵심인 게임인데 이렇게 pay to win적인 요소가 있는 거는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픽인데요. hack and slash 게임 하면은 좀 실사화 그래픽에 어두운 분위기가 대부분인데 토치라이트는 카툰풍 그래픽에 밝은 분위기입니다. 요거 때문에 취향을 조금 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토치라이트 리뷰를 해봤는데요. 알고 계시겠지만 광고가 맞습니다. 원래는 적당히 한 다음에 리뷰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게임 자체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더 해보고 영상을 만들자, 조금만 더 해보자 하다가 좀 오래 플레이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도 계속 해가지고 팔 다시 사를 편하게 돌 수 있을 때까지 키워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너무 늦어질 것 같아갖고 일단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재미가 상당히 쏠쏠하더라고요. 과금도 원래는 안 하려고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무료 캐릭터인 영광의 레인저 구십이 렙짜리가 있죠. 이거를 구십이 렙까지 키워보니까 뭐 이 정도면은 배틀패스는 결제해도 되겠다 싶어서 배틀패스를 결제했더니 신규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신규 캐릭터를 키워가지고 구십오 렙까지 키웠는데 아까 말씀드린 부활코인, 정령 이거 두 가지만 빼면 게임 자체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야 리뷰를 해야 되니까 정확하게 알고 하자 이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정령도 사고 스킨도 사보고 했는데 안 해도 게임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픽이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